건전하고 바른 식문화 가치를 지키는 기업. 맛있는 음식은 문화를 만들고 생활의 즐거움을 알게 해줍니다. 사람과 사람을 이어주는 우리는 푸디스트입니다. 푸디스트의 이야기는 이십오 년 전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수십 년의 시간을 거쳐 우리는 의미 있는 변화를 시작했습니다. 천구백구십오 년 식음 사업을 시작한 이래로 위탁 급식 사업, 식재 유통 사업에 진출하여 혁신적인 성장을 이뤄냈습니다. 이천십구 년 매출액 칠천육백오십억 원 돌파. 최근 십 년간 동종업계 매출 성장률 일 위를 달성. 국내 탑레벨의 식품 전문 기업이 되었습니다. 이천십구 년 식품업계 최대 규모의 이천 물류센터 구축, 프리미엄 위탁급식 브랜드 고메이 플레이스 런칭, 고객 지향형 솔루션 기반 전략을 통해 식문화를 선도하는 푸디스트입니다. 이천이십 년 이월 일일 한화호텔앤드리조트 에프씨 부문에서 신설법인 푸디스트 주식회사로 새롭게 태어났습니다. 푸디스트는 삼십여 년간의 식음 노하우로 맛있는 푸드 서비스를 제공해왔습니다. 삼백여 개의 사업장, 매일 만나는 십오만여 명의 고객에게 수준 높은 푸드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이천십구 년 런칭한 고메이 플레이스는 맛있는 음식, 그리고 당신에게 필요한 잇 플레이스입니다. 푸디스트의 프리미엄 브랜드 고메이 플레이스는 식당 그 이상의 좋은 공간으로 마음까지 채우는 미식을 경험하게 합니다. 고객의 니즈에 세심하게 다가가며 고객 건강에 맞는 맞춤 식단, 건강연계 앱을 활용한 체계적인 관리, 건강한 푸드 라이프 스타일을 제공하는 푸디스트입니다. 재료가 좋으면 맛있습니다. 신선하게, 건강하게, 빠르게 고객을 위해 가장 신선하고 안전한 제품을 고객에게 전달합니다. 각 분야별 전문 엠디가 산지 직구매, 우수 브랜드 농축산물 우선 공급 및 해외 직수입 채널을 통해 최고의 식자재를 제공합니다. 고객의 편의를 위해 최적화된 전산 시스템 에프아이씨에스를 이용하여 고객별 맞춤 주문이 가능하며 서비스, 위생안전 교육 등 다양한 고객 지원 시스템을 제공합니다. 우수한 전문 씨에스 센터를 운영하여 언제나 정직하고 진실된 마음으로 고객과 함께 성장해 나갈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푸디스트는 가장 빠르고 정확한 배송을 위해 전국 여섯 개 물류센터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건축기간 이십이 개월, 건축비용 오백억 원, 이천십구 년 십이월 오픈한 이천 물류센터는 업계 최대 규모의 자동화 물류센터로서 매일 사천오백여 고객 사업장으로 일 최대 삼십칠만씩 배송을 처리하고 백 대의 배송 차량을 동시에 출고하고 있습니다. 에스엠에스 자동 분류 시스템을 통해 상품 파손을 방지하며 알티에이에스는 실온, 냉장, 냉동 상품까지 완벽하게 자동 분류하여 신선하고 정확하게 제품을 전달합니다. 입고, 보관, 배송까지 콜드체인 시스템으로 완벽하게 신선도가 유지됩니다. 푸디스트가 자체 개발한 물류정보 시스템 마에스트로는 주문 발주에서부터 사업장 배송까지 모든 과정을 모니터링하여 신속하고 정확한 배송이 가능하며 모바일 앱을 통해 배송에 대한 이동 경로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국내 최고 수준의 품질 관리, 수준 높은 기술력과 위생관리 역량으로 안전한 식품만을 제공합니다. 푸디스트의 식품안전센터는 국가공인 시험검사기관으로 인증받았으며 국제평가에서도 최상위 수준의 검사 역량을 인정받았습니다. 업계 최고, 최신의 분석 인프라를 바탕으로 철저한 식품 안전성 검사를 시행하고 있습니다. 푸디스트는 고객들에게 받은 사랑을 사회와의 따뜻한 나눔을 통해 더 큰 사랑으로 나눕니다. 푸디스트는 건강한 삶을 위해 언제나 바른 길을 걸어왔습니다. 오늘보다 더 나은 내일이 될 수 있게 신뢰받는 기업, 존경받는 기업이 될 수 있도록 푸디스트는 다시 한번 다짐합니다. 새로운 내일을 꿈꿉니다. 푸디스트.